키 작으니까 또 이런 때 겸손한 모습이 그냥 저절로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참 세월은 엄청나게 빨라가지고 제가 그새 오십이 년생 용띠니까 어, 집 나이로는 예순아홉이 되었네요. 그 동안에도 참 주님께서 어, 변함없이 지켜주시고 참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해 주님께 참으로 어, 감사드리는 어, 마음이 있습니다. 올해 또 이천이십 년도 첫 해에 경자년에 첫 주의 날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된 것에 대해서도 또 주님께 감사가 되고요. 어, 그 새해 첫 해가 되면은 많은 그 설교하는 사람들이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들을 많이 이렇게 증거하는데, 아, 저도 그 말씀을 좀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했었는데, 뭐 형제 자매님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라 그 말씀은 귀에 딱지가 붙도록 들으신 것 같아서, 어, 저는 오늘, 어, 하나님께서, 어, 무엇을 선하게 보시는가, 어, 말씀을 가지고, 어, 교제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도 아주 짧게 하려고 그래요. 어, 시편 백삼십삼 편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어, 일 절부터, 어, 삼 절까지 아주 짧은 구절이니까, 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어, 다 찾으실 줄 믿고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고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지금 아론의 흘에서 흘러 그의 옷까지 흘러내리고 벌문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봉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이 본문에서 제일 처음에 말씀하실 때 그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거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 다윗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시는 다윗의 시로서 어, 짧은 시지만 그 시법이 직유, 직유법을 사용하셔서 어, 두 가지 역사적인 측면에서 어, 기록되었다라고들 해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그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 땅이 없었잖아요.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아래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출애굽을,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참 이들이 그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면서 어, 그들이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어, 빼앗은 땅을 어, 신명기에 보면은 각 지파별로 이렇게 분배를, 분배, 어, 분배를 해주게 됩니다. 그때 그 분배받은 곳에서 어, 그 지파별로 살면서 일 년에 세 번 하나님 성전에 모이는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유월절, 무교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오순절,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이 초막절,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 이 절기에 언약궤가 있는 예루살렘 근방에 모여 장막을 치고 연합하고 동거하는 그 모습 속에서 이 하나로 된 형제들의 모습을 보고 참 아름답고 선하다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신명기 십육 장 십칠 절, 십육 절, 십육 장 십칠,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뵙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 연합해서 그 모인 그 아름답고 예배드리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이렇게 보는 견해하고, 또 하나는 언약궤가 그 블레셋에게 빼앗겨서 그 언약궤가 기르앗 여림에 한 이십 년 동안 방치되었던 것을 어, 그 언약궤를 어, 다윗이 찾아가지고 다윗성으로 옮겨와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회복시키고 또한 이스라엘 민족의 공동체가 어, 하나님 안에서 일치하여 어, 총회를 이루고 어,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러한 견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부터 이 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칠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기럇 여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자, 이곳에서 다윗성으로 옮겨서 어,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 총회를 이루고 예배 드리는 이 모습을 참 아름답다라고 하, 했다는 아, 그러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이 시가 어떠한 경우에서 쓰여졌던지를 막론하고 어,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적용하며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왜 이렇게 선하고 아름다운가? 이 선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그 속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나타나는 그 은혜 그 자체가 선이며 감사와 찬양의 제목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에서도 보면은 많은 그 말씀 중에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특히 시편 백육 편 일 절에 보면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그 이제 설교를 이제 들을 때 우리 모임의 형제님들의 설교 말고 다른 그 교파의 그 설교를 들을 때 그 설교를 하다가 할렐루야 그러는 사람들 많이 들었죠. 그게 실제 할렐루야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 함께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그런 의미인데 설교 중에 할렐루야 해놓고서 자기 또 설교를 하는 거야. 그럼 다 함께 찬양하자고 그랬으면 찬양하고서 설교를 하든지 해오는 거 아닌가 나는 그런 의문을 많이 갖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 할렐루야는 정말 하나님을 찬양. 어, 또 시편 칠, 백 편 칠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근자이심이 영원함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선함이 정말 하나님의 그 속성이라는 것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 있습니다. 우리가 또 이 여호와께 찬양할 때 특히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는 예배 드릴 때 그 하나님 그 모든 사람들이 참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씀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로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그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자기의 백성을 통해서 자기가 이루신 일에 대해 예배를 드릴 때 이 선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 절 말씀은 그 <clears throat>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다시 돌아와서 옛날처럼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모든 옛날의 회복, 옛날처럼 다시 회복해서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감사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는 것만 선하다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선한 것이 어떤 것인가를 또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미가서 육 장 팔 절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어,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정의를 행하는 것을 선하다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하는 것을 그렇게 보신답니다. 하나님을 사랑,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게 보시는 것, 우리가 행동한 것 선하게 보시는 것을 예배뿐만 아니라 삶에 있어서 이러한 행동을 우리에게 하라고 이렇게 권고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어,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로 어, 진노의 자녀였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힘입어서 어, 우리 성도들은 신약에서 피값 주고 사신 그의 몸된 교회에서 어, 연합해서 이렇게 감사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들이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어, 주님께서는 선하게 보시고 또 얼마나 아름답게 보셨겠는가를 또 생각하게 됩니다. 이 예배 드리는 이 모습은 솔직히 천사들도 부러워하고 흠모할 만한 귀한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아, 이제 일 절은 말씀을 다 마쳤고요. 이 절에 보시면 머리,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흘러내림 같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어, 제사장, 예, 제사장 아론 위임식 때 그 장면이 예, 그 이런 영화 필름처럼 쭉 지나가더라고요. 예, 그 아론에게 머리에 성유를 붓는 모습을 보면서 이 성유는 우리가 성경에서 해석할 때 성령으로도 비유가 되는데 이 성유가 아론의 머리에서 수염을 거쳐 옷깃까지 쭉 흘러 넘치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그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신 모든 축복이 골고루 흘러 넘쳤을 뿐만 아니라 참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약 언약하신 것들이 성경을 통해서 모두 이루어졌다는 놀라운 사실을 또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스라엘에게 언약하신 것, 신약 성도에게 약속하신 것들은 꼭 이루어 주신다라는 그 놀라운 말씀을 새해 받게 되었습니다. 또 삼 절을 보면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 산들에 내린 같도다. 참 이 말씀도 놀라운 그 말씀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이 헐몬산은 헤르몬 산이라고도 합니다. 이 헐몬산의 뜻은 거룩하다, 거룩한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 산의 높이는 약 이천칠백육십구 미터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아, 또한 이 산이 이렇게 높기 때문에 만년설로 뒤덮여 있어가지고서 여기에서 녹아 흐르는 물이 강 근원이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또한 이 높은 산의 영향을 받아서 그 대기권의 변화가 무지하게 많이 생겨서 이곳에서 구름이 형성되어서 이슬이 되고 낮은 산인 그 시온산까지 그 이슬이 모두 내린다라고 합니다. 참 이 삼 절에서도 그 사물만 틀릴 뿐 맥은 같은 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공동체인 열두 지파가 아, 이슬이 시온산에 골고루 다 내리듯이 열두 지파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별되고 동일한 하나님의 축복에 참여한 자들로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하나로 연합다, 연합되어 있다는 것을 이 이슬을 통해서 또한 저희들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삼 절 말씀을 보면은 어, 아, 영, 그 영생을 말씀하고 그 삼 절에서 어, 산들에서 내린 같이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데요. 이 영생이라는 말씀이 아주 여기에서 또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영생에 대한 말씀이 구약에서 딱 세 번 단어가 전체 세 번 나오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은 대략 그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이제 그 또 하나님께서 보실 때 생명나무 과일까지 따먹으면 저들이 영생할까 하노라 오히려 염려가 돼서 그들을 거기서 쫓겨내는 장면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영생할까 그들을 쫓아내잖아요. 그리고 다니엘에서 두 번 나옵니다. 다니엘 사 장 삼십사 절에 사 장 삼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을 직접 말씀하시는 거고, 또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은 어, 이, 이 세상 마지막 때 심판 끝나고 나서 어, 심판, 그, 심판할 때 그때 영생을 얻을 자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별해서 하는데, 예, 구약에서 이렇게 그 영생이라는 말씀이 세 번 나오는데 실제 성도들에게 주어진 이 말씀은 본문, 본문에서 이렇게 이제 영생이라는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이 말씀은 저희가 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과 영생의 중심지로 삼으셨다는 말로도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는 어, 영적으로 이스라엘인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과 영생, 즉 구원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영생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생의 말씀이 없었고, 이후에 우리 신약 시대에 우리가 어, 교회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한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분별이 됩니다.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하면서 구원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공의와 의를 행하는 삶을 살 때 주님께서 이 영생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평안도 우리에게 충분하게 주시리라는 사실을 말씀에서 받으면서 오늘 이상 말씀을 간단하게 마치기로 하겠습니다.